제가 예전에 어떤 집사님을 만나서 얘기를 했는데 그분도 이제 신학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네.
그냥 혼자서 역사적 예수 이런 것도 봤는데 공부할 때는 재밌었다.
네. 네.
근데 다 하고 나서 뭐가 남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내 신앙이 뭐 좋아지는 것 같지도 않고 그냥 결국에 이게 다 그냥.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아 프렌즈 장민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아에서 책을 만들고 있는 민경찬 편집장입니다.
비아 언박싱은 비아의 새로 나온 책을 소개하는 코너인데요. 비아의 신간의 외형, 내용, 그리고 한방을 통해 이 책이 어떤 책인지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책은 역사적 그리스도와 신학적 예수, 역사적 예수 탐구에 대한 성찰이라는 데일 앨리슨의 책이네요.
음. 네.
그래서 이것도 시선들 시리즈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맞죠?
네.
요즘 좀 비아가 시선들이 많이 나오지 않나요? 어떤 이유가 있으신가요?
제가 몸이 안 좋아서.
<laughs> 좀 약간 가벼운 소품집 위주로 약간.
<laughs> 가면을 소표지보다는 시선들을 시작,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작년인데, 좀 이 시리즈의 장점과 특징을 좀 더 부각, 이제 약간 독자들의 어느 정도 뇌리에 박힐 때까지, 네, 좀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쯤 되면은 이제 어느 정도 이 시선들의 특징을 잡히지 않았을까.
네. 음. 아, 네. 음. 네, 어. 네, 계속 보니까 어떤 시리즈인지 알 것 같아요. 네.
네, 민영님이 엄청난 공헌하셨죠.
아, 어떤 분?
계속 이게 이 문양이 이거고 이거 <laughs> 할 때마다 사람들이 조금씩 알아가고 있다.
아, <laughs> 네네. 음, 맞아요. 이번에 이건 성서학 문양인가요?
네, 그렇죠.
예전에 그 모나디 후커 할 때 봤던, 그쵸, 그쵸.
맞습니다.
네.
네.
일단 제목부터 잠깐 얘기를 해보면은 역사적 그리스도와 신학적 예수.
네.
이게 약간 그 저번 김학철 교수님 책이랑 비슷한 구성인 것 같아요.
네.
역사적 예수와 신학적 그리스도 해야 될 것 같은데 교차해서 이렇게 바꿔서 설명한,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 자체로 굉장히 신학 공부하는 분들은 거의 약간 기본적으로 익히게 되는 건데, 역사적 예수와 어떤 신앙의 그리스도, 보통 이런 게 통념인데 이거를 뒤집어 본 거죠.
네. 음, 네. 음, 네. 음. 어.
독자분들이 이 책을 어떻게 읽느냐에 따라서 이 제목을 해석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역사적 예수 탐구에 대한 성찰.
네.
이렇게 해서 저는 딱 피면은 일 탐구, 이 탐구, 삼 탐구 이렇게 쭉 정리하면서 갈 줄 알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딱 시작하자마자 그건 다른 책에 맞니 생략하겠다 해서 좀 되게 이 부분에 새로운 관점을 제시해주는 책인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렇죠.
네.
그러니까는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그런 식으로 교과서로 나왔다면 뭐 비아 문고라든지 뭐 만나다를 했겠죠.
음. 음, 음. 음. 네네.
네, 역사적 예수 탐구와 만나다 뭐 이런 식으로 하든지 아니면은 비아 문고에서 역사적 예수 탐구 이렇게 했, 했겠지만 이거는 데일 앨리슨이라는 저자의 굉장히 특징을 잘 보여주는 책이기 때문에 비아 시선들에 배치했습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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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선들이 좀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좀 어떤 대가의 어떤 통찰력 그런 걸 잘 보여주는 책인 것 같고, 이 책도 어떤 컬러의 의미가 있나요?
아, 이 컬러는 올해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킴으로써 사랑받았던 예수의 마지막 날들.
음. 음. 아. <laughs>
<laughs> 네, 사순절 도서를 읽었다가 한 방 먹고 당한, 네, 그 예수, 예수의 마지막 날들의 폰트 색이 배경색이에요.
음. 어, 어, 그쵸, 그쵸. 음. 아, 오.
네. 그리고 배경색이 폰트색이고.
아, 그래서 페이스북에 이렇게 두 개 나란히 디자인한 거 이렇게 올리셨던 걸 봤어요.
네네네네. 그 예수의 마지막 날들이 어떻게 보면 역사비평의 정수?
네.
역사비평을 엄밀하게 밀어붙였을 때 예수의 그 당시에 어떤 실제 어떤 역사상을 어떻게 재구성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책이잖아요.
음. 네.
근데 이 책은 결국에 작게는 역사적 예수, 넓게는 역사비평의 한계란 무엇인가를 얘기하고 있는 책이기 때문에 <laughs> 그런 식으로 해서 뒤집어 봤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래서 두 개가 약간 연결되는 점이 있겠네요.
네, 그렇죠. 서로 함께, 그러니까 어느 하나가 역사비평의 미덕을 보여준다면 하나는 역사비평의 한계와 역사비평으로 인해 생길 수 있는 우리가 혼란스러운 지점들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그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고민을 해볼 수 있는 지점을 제공해준 책이기 때문에 둘이 같이 읽으면 좋습니다.
네. 음. 아, 네. 음.
네.
어, 그래서 두 책 다 김선용 박사님이 또 번역을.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또 반가웠던 게 이 핑계로 한 번 더 모실 수 있지 않을까.
네. 아, 그렇죠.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번에 사실은 두 번 뵐 줄 알고 질문을 반만 했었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네네. 그래가지고 또 한 번 뵈면 좋겠네요.
아. 그리고 두 번 다 어떻게 보면 저도 이 책 그 프랑수아 보보를 발견하게 된 계기, 그 다음에 이 데일 앨리슨의 책을 발견하게 된 계기도 김선용 박사님을 통해서 보본 같은 경우에 추천을 하셨고, 앨리슨 같은 경우에는 그 김선용 박사님의 페북에 앨리슨 언급을 몇 번 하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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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사람이 누구길래 하면서 찾다가 이 책을 제가 발견을 한 거죠.
음. 네. 음.
그래서 이 제목이 너무, 제목 자체만으로도 너무 흥미롭다.
네, 맞아, 맞아. 지난주에 김학철 교수님 촬영 때문에 뵀는데 이 책 제가 촬영한다고 했거든요.
네.
네, 너무 좋은 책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김학철 교수님도 어, 앨리슨 말씀드렸는데 막지 저희 그 성스러움과 그 아름다움이 입맞출 때부터 끝나고 저는 그 앨리슨의 사고의 결이 김학철 교수님과 상당히 유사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네. 음. 네. 음.
근데 아니나 다를까, 아, 굉장히 탁월한 학자다.
네.
<laughs> 그리고 김학철 교수님 페북에는 내가 되고 싶었던 유형의 학자다.
<laughs> 음.
네, 그렇게 써주셨습니다.
오, 그렇게 쓰셨구나. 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책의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단 저는 처음 본 학자예요. 그래서 이 데일 앨리슨이 누구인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데일 앨리슨이 많이 언급되지 않은 이유는 이 책이 한국에 처음 소개된 앨리슨의 저작입니다.
음.
일단.
아, 또 비아가 발굴해낸 저자.
그렇죠? 네. <laughs> 어쨌든 저희가 최초 소개, 네, 또 한번 저희가 또 등정에 성공했습니다.
<laughs> 네네. 음. 오, 네.
아마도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민영님이 잘 낯설어 하실 거고, 또 앨리슨이 상대적으로 낯선 이유는 이분이 상대적으로 우리에게는 익숙하지 않은 피츠버그 신학교의 교수를 오래 지내셨어요.
음. 네. 음. 음.
또 비아가 또 선호하는 이른바 케임브리지, 옥스퍼드, <laughs> 하버드, 예 이런 분이 아니라 상대적으로 좀 군소 seminary에 오래 또 교수로 계셨기 때문에 좀 소개가 덜 된 감도 있는 것 같지만, 신약학자시고 일단 이분이 마태복음서 주석을로서 김선용 박사님의 말을 빌리면 괴물 같은 주석이다.
네. <laughs> 음. 음. 네. 음. 네. 음. 음. 오. 네.
현존하는 마태복음서 주석 중에서 가장 탁월한 주석이라고 평가받는 거를 데일리슨이 썼습니다.
음. 음.
그래서 마태복음서 연구자로 널리 알려져 있고, 두 번째로 이제 그만큼 걸출한 업적을 남긴 분야가 바로 이 역사적 예수 탐구 분야.
아. 네.
그래서 역사적 예수 탐구 분야와 어떤 신약학, 복음서 분야, 그리고 그 중에서도 마태복음서에서 굉장히 걸출한 업적을 남긴 분야고, 보시면은 저자 소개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 Journal of Biblical Literature, Horizons of Biblical Theology, Journal for Study of New Testament, New Testament Studies, Journal for Study of the Historical Jesus 편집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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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게 다 굉장히 저명한 학술지의 편집위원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어지간한 급수가 아니면은 안 되는 그런 저널에 하고 있고, 이제는 이천십삼 년 이후에 우리가 알, 알고 있는 또 몇 안 되는 신학교죠.
음, 네. 음, 그쵸, 그쵸.
네, 프린스턴 신학교의 교수를 맡게 되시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더 아마 한국에는 저희 이 책을 계기로 좀 더 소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음, 이분이 또 장로교네요.
네.
어, 그것도 신기한 것 같아요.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네.
비아책에서 장로교.
비아책에서 장로교. 그렇네요?
그쵸.
아닙니다. 바르트가 있었으니까요.
아,
굳이 말하면. <laughs> 물론 바르트는 개혁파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에겐 또 바르트가 있었으니까.
<laughs> 네. 음, 음, 그쵸, 그쵸.
브루그만도 장로교 계열 아닌가요?
음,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브루그만 있네요.
네, 네.
근데 약간 바르트 브루그만은 뭔가 좀 더, 어, 제 느낌에는 좀 그런데 약간 성서학자인데 장로교 이런 느낌이 또 신기한 게 있네요.
교파를 넘어선 영향력을 행사하는 인물인데, 네. 그렇죠. 네.
네.
저희는 뭐 원래 뭐 비아의 정신은 어떤 그 교파를 넘어서서 신앙의 성숙을 가능한, 가능케 해주는 도움을 주는 학자라면 누구든 소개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음. 어, 음. 그래서 이제 이 책 내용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책에 좀 주된 문제의식 같은 게 있나요?
네. 네. 어, 이제 민혁 씨라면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굉장히 유명한 병이 있죠.
음,
신학교에 들어오면 유명한 병, 이 신입병.
음. 아, <laughs> 그죠, 그죠.
<laughs> 신입병이라고도 하고 이제 신학적 사춘기라고, 신앙의 사춘기라고도 할 수 있고, 과연 이제 복음서에 관련된 우리가 이제 신앙이 여태까지 그냥 예수님, 주님 막 이러면서 따랐던, 그리고 이게 어, 굉장히 철석같이 이거 있는 그대로 팩트이자 진리이자 어떤 그런 것이라고 되게 좀 어떤 면에서는 소박하게 믿었던 것들이 신학이라는 학문을 접하게 되면서 좀 더 구체적으로는 역사비평, 그리고 그 역사비평의 대표적인 어떤 성과 중에 하나인 역사적 예수 연구를 보면서 한번 우리가 알고 있던 예수가 그 예수가 아니었나?
음, 음, 음. 맞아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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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라는, 그리고 이제 복음서가 그런 식으로 해서 그 복음서가 아니었나?
음,
복음서가 역사적으로 틀리나? 이런 식으로 한번 무너지게 되잖아요.
음, 네.
그렇다면 예수는 무엇인가?
음, 음, 네.
그렇다면 하느님은 무엇인가? 그렇다면 그리스도교는 무엇인가?
음,
그렇다면 교회는 무엇인가? 막 이러면서 이제 또 조금 심하게 가면 이제 신은 없고 이제 막 이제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는 일련의 어떤 전염병을 신입병이라고 하는데, 그쵸.
그죠, 그죠. 음, 아, 이게 예수에 대한 거라 더 타격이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그냥 출애굽기다, 뭐 여리고성이다, 뭐 이런 거면은 크게 나랑은 좀 거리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예수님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탐구한다?
네. 네.
이게 되게 충격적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게 어쨌든 그런 만큼 굉장히 신선하게 그리고 강한 힘을 가지고 다가올 수밖에 없고, 적어도 이제 신학교 일, 이 학년 때쯤에 이제 뭐 존 도미니크 크로산이라든지 그런 뭐 마커스 버그라든지 그런 책들을 읽어좀 한 번쯤 휘둘리는 경험을 하는데, 앨리스는 이 책에서 본인이 어떻게 보면 탁월한 역사적 예수 연구가로서 그런 식의 역사적 예수 연구의 한계가 무엇인가, 어떤 면에서는 역사적 예수 탐구를 빌어서 어떤 프로파간다식으로 되는 게 얼마나 어, 위험한 것인가, 그런 것들을 본인 스스로가 몸담은 사람이 돌이켜보면서 그런 작업에 어떤 역사적 예수가 탐구에 어떤 어떤 한계가 있었는지를 살펴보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적 예수가 우리 신앙에 어떤 의미를 가져다 줄 수 있는가, 그런 것들을 살핀 책이에요.
음, 음, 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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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어, 그 부분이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은 역사적 예수탐구의 한계를 지적하는 글은 많이 봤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대부분 약간 무용론으로 끝나잖아요.
네.
그거 뭐 다 알 수도 없고 쓸모없어 그냥 이렇게 끝나던지, 아니면 반대로 역사적 예수탐구를 너무 긍정하면은 너무 또 이렇게 막 만들어낸 예수상을 제시한다든지.
네. 네. 그렇죠. 아니면은 기존의 교회의 어떤 교리라든지 그런 걸 전부 다 무화시키든지 그렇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무화시키지 않으면서도 여전히 역사적 탐구, 예수 탐구가 의미가 있다는 것을 설득력 있게 전하기 때문에 제가 딱 그런 생각을 들었어요.
네. 음, 음. 맞아, 맞아. 음, 음,
아, 이 책을 뒤늦게 보고 나서 아, 이, 이 책을 한 신학교 일, 이 학년 때쯤 봤으면 너무 좋았겠다.
음, 음, 음. 어, 그때 딱 읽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네.
간만에 강한 공감을 하시는 것 같은데.
네, 저도 좀 최근에 읽었던 책 중에 좀 제가 제일 좀 공감할 만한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평소 고민하던 거랑 딱 맞닿아 있는 지점 같은 거여서 이분이 또 글을 그런 식으로 많이 썼더라고요.
네.
뭐 본인도 뭐 이렇게 혼란스러웠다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그것도 재밌었어요.
네. 네.
뭐 아직도 오스카 쿨만 얘기하는 교수가 있다 막 이런 막 그런 거라든지 되게 공감이 갔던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그렇죠.
읽으면서 신학생 입장에서.
네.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그런 조직신학과 성서학자들의 암묵적인 갈등?
네. 음. 어, 맞아, 맞아.
그런 것에 대해서도 잘 짚어주고 있다는 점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
네네. 어.
그러면서 역으로 우리가 이제 학부 때쯤에, 그리고 아니면은 대학원 석사 정도의 수준에서, 그러니까 은근히 그런 것에 대해서 메타적으로 사유하기는 좀 힘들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는 조직신학 안에 들어가면은 어떤 게 조직신학적 사유고 어떤 게 성서학적 사유인지가 본인도 헷갈리고, 그래서 조직신학 논의에 성서학 비판하고 성서학 논의에 이제 조직신학적으로 비판하는 약간 어떤 면에서 적실하지만 사실은 생산적 대화를 나누기에는 좀 이상한 길로 빠지는 경향이 있는데, 서로 어떤 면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가, 그리고 어떻게 대화를 나눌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해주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네. 음, 음, 음,
이 책에서 정확히 그런 내용을 완전히 다루고 있지는 않지만 적어도 그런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게 해주는데, 그러니까 성서학자는 어쨌든 본문이 그 당시에 원래 의미가 어땠는가, 그렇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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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제 교회처럼 그 복음서에 있는 예수의 말이 진짜 예수의 말이라고 받아들이진 않지만, 적어도 마태의 신학적 해석품이라는 거는 지키려고 하는 거잖아요.
음, 음,
마태복음이라고 치면 원래 마태의 의도가 무엇이었나, 그것에 기본을 두려고 하고, 그 마태의 기독론과 요한의 기독론, 뭐 이를테면 그런 신약학이라고 한다면 각 신약을 이루는 그 각자 텍스트의 고유성을 인정하고 그 고유성의 개별적인 문제의식을 최대한 잘 밝히려고 하는 게 신약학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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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조신학은 어떻게 보면 그 전체가 이뤄내는 내러티브, 그 전체 그것을 포괄하는, 아니면은 그 그것을 굳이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가지고 교회에게 낭독되고자 하는 그 가르침 전체적인 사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이 그, 어떻게 하면은 정경을 고르게 한 신학적 사유가 있잖아요.
음. 네, 네.
그걸 끄집어내서 그걸 바탕으로 다시 개별적 텍스트를 읽으려 하는 그런 접근법 시도 자체가 좀 다른 거죠.
음. 네. 음.
그러니까 어떤 지점은 겹치고 어떤 지점은 충돌하고, 근데 그런 점에서 적어도 우리가 그런 식으로 접근하고 있다는 차이를 알고 이야기를 한다면 좀 더 긍정적인 효과를 나올 수 있는데, 일단 접근 방법이 그런 식으로 차이가 있다는 것도 알기가 쉽지는 않죠.
음. 그래서 앨리슨이 좀 그런 부분을 어느 정도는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어느 정도는 보여주고 있고 어느 정도 어떤 점에서 대화를 나눌 수 있는지도 약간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음. 그 책 뒤에도 이게 나와 있었는데, 그러니까 역사적 예수 탐구의 어떤 공헌과 한계를 이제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뒷면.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좀 어떤 공헌과 어떤 한계가 있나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좋은 의도와 나쁜 의도가 동시에 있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뭐냐면은 교회 안에서의 의도도 있었고 교회 밖에서의 의도도 있었는데, 이것이 제가 보기에 합쳐서 역사적 예수가 연관됐는데, 첫 번째는 예수님은 어쨌든 우리는 교회 내부 입장에서는 참 하느님과 동시에 참 인간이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는 참 하나님이란 건 오히려 알겠는데, 참 인간이라고 했을 때 그 인간의 면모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인간으로서 보여주신 그 길이 우리에게 이 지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에게 본이기 때문에 실제 예수님이 역사 속에서 어떻게 활동하셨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것이 이제 역사적 예수를 찾으려는 어떤 동력이 됐죠.
음. 음. 네.
교회 내에서는.
음.
하지만 교회 밖에서는 어, 이런 생각이 있죠. 교회에서 선포하는 예수는 이미 교회 해석으로 채색된 예수다.
음.
그리고 그런 채색 이전에 내추럴한 인간으로서의 예수가 진짜 있다라는 가정이 있고, 그거를 추적하기 위해서 교회 밖에서도 역사적 예수 탐구를 하죠.
음. 음. 네.
그래서 결국에는 오늘날 그 역사적 예수 연구는 그 두 개가 때로는 뒤섞이고 때로는 대화를 나누고 충돌하면서 나오는 게 바로 그 역사적 예수 탐구라고 할 수 있을 텐데, 그렇습니다.
음. 음. 아, 저는 그 부분도 좋았던 것 같아요. 그 전기랑 자서전을 약간 비교하는 대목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역사적 예수 탐구자들은 자서전만을 그 사람을 그려내는 것처럼 생각했지만 사실 전기도 그 사람을 잘 그려내는 것이 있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제가 모습을 복원한다고 했는데, 사실은 그 모습을 복원할 때 제가 아는 그 역사학을 전공하는 후배가 있는데, 역사학을 전공하는 후배가 얘기하기를 이 성서학자들은 역사학자들보다 더 회의적으로 이 텍스트를 바라본다고, 자료를.
네. 음. 음. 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앨리슨이 주장하는 어떻게 보면은 그 논증의 핵심이죠.
음.
이제 이 역사적 연구가는 자료를 종합해서 어떤 무전제 속에서 자료들을 보고 그것에서 어떤 상을 만들어내는, 자기도 예측하지 못한 상이 나온 게 아니라 이미 자기 속에 마음속에 예수상을 품고 어느 정도 이 초상을 갖춘 다음에 그걸 정당화해 줄 수 있는 방식으로 복음서를 솎아냈고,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는 자기가 그리고 싶었던 예수상을 역사적 실제 예수라고 주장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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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그거는 어떻게 보면 자기의 예수상이지 정말 실제 예수는 아니다.
네. 음. 그 조지 티렐이 했던 얘기처럼, 네.
네.
우물에서 자기 얼굴만 본다.
그렇죠. 조지 티렐도 얘기했고 알베르트 슈바이처도 얘기했고 한 거를 이 이제 앨리스는 어떻게 보면 자기 버전으로, 그리고 이제 제 또 다른 그 무수한 시도가 행해진 다음에 다시 업데이트 시켜서 자기 나름대로 또 대안을 여기서 제시하고 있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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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 부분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정통 신앙이 성경 주해를 왜곡한 사례들을 몇 개 이렇게 들잖아요.
네. 네.
어, 그 부분도 흥미로웠어요.
아.
예수님이 아버지가 언제 오실지 모른다 라는 본문을 이제 역사에서 계속 어떻게 해석하려고 시도했었는지.
음. 음, 음, 음.
근데 결국에는 그 시도들이 뭔가 좀 본문을 잘못 해석해왔다, 뭐 이런 거죠.
그, 이게 그러니까는 민, 민영님이 얘기했듯이 사실은 이 책에 크게 전반부가 있고 후반부가 있다고 치면 전반부는 아마 복음주의자분들 아니면 보수적인 분들이 보면 엄청 좋아할 거예요.
음, 네.
어, 안 그래도 역-, 역사적 예수 역시 미심 적었는데 역시나 이런 문제점이 엄청나구나 했는데, 사실은 그렇다고 해서 복음주의자분들이 이제 후반부 점점 서서히 들어가면 갈수록 어, 이거 그렇다고 해서 우리 편도 아닌 것 같은데?
역시, 어, 음, <laughs> 음, 음, 네. 음, 어, 어, 맞아. 칼뱅 틀렸다, 막 이런 게 나오고.
네. 그러니까는 제가 보기에는 앨리슨이 보기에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마음속에 품고 있던 예수상을 투영한 거는 비단 역사적 예수 연구가만은 아니었던 거죠.
음,
전통주의자들은 자신이 갖고 있는 전통주의자 예수상을 투영해서 성경을 읽으려고 했고, 하지만 근데 이게 또 굉장히 또 놀랍게도 굉장히 복음적인데 실제 예수는 그 모두에 저항한다.
음, 음, 네.
네, 그 모두의 기대를 어긋나고.
길들여진 예수는 예수가 아니다.
네, 그렇죠. 어, 굉장히 열심히 읽으셨네요.
음, 그런, 아, 그럼요.
네.
<laughs>
<laughs> 이걸 유달리 되게 열심히 읽으신 것 같은데요.
아, 그래서 뭐 그런 내용도 기억이 나고 그러네요.
<laughs> 음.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어떤 집사님을 만나서 얘기를 했는데 그분도 이제 신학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네.
그냥 혼자서 역사적 예수 이런 것도 봤는데 공부할 때는 재밌었다.
네. 네.
근데 다 하고 나서 뭐가 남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내 신앙이 뭐 좋아지는 것 같지도 않고 그냥 결국에 이게 다 그냥, 그냥 재밌네, 흥미롭네 해서 끝나는 것 같다.
네. 네.
이런 얘기만 하셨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많은 그 시청자분들도 그런 부분이 궁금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역사적 예수 연구를 하는 건 알겠는데 그게 우리 같은 비전공자들한테 무슨 유익이 있는지, 무슨 의미가 있는지 이런 부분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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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서서 제가 잠깐 얘기했지만 교회 내에서 역사적 예수 탐구를 충분했던 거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 칼케돈 신경을 고백하기 때문이에요.
음. 네. 음.
예수가 참 하느님인가 동시에 참 인간이다 라고 했을 때 우리는 신앙인으로서 사실은 예수님을 참 하나님으로만 보려고 해요.
네. 음.
그러니까 뭐냐면 이때 그리고 사실은 결과적으로 그 말은 뭐냐면 예수를 그냥 신으로만 보려고 해요.
음.
사실은 우리 어떻게 보면 진정한 의미에서 하느님이 아니라 신으로 보여서 다시 한번 말하면 거리를 두고 어떤 초자연적 존재로 만들어 둔 다음에 그 사람을 숭배하려는 것에 대해만 관심을 보여줘.
네. 음. 음. 네. 음, 음. 음, 음.
그래서 완전히 종교화시키는 거죠.
네.
안 좋은 의미에서.
음.
그래서 나의 욕망을 투영해주고 소원을 들어주고 그런 존재로 그리고 어떤 그런 식으로만 예수의 어떤 그런 것들을 방식으로만 복음서를 읽고 그것을 강화하는 방식으로만 신앙생활을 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그렇게 되면은 제가 보기에는 우리의 그리스도인들이 고백하는 거는 예수를 통해 드러나는 하느님을 믿는 거잖아요.
음. 네. 음. 음. 네.
근데 그러면은 인간의 얼굴을 한 하느님을 믿는 건데 그거는 구체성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실제로 역사 속에서 어떻게 살아 숨쉬고 행동하고 활동했는지 되게 주도면밀하게 우리한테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셨다는 걸 고백한다면, 예수라는 특정 시간, 특정 공간에 있던 한 사람으로 태어났다는 걸 고백한다면 그 사람의 삶을 굉장히 진지하게 탐구해야 될 의무가 생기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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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그것이 우리가 우리의 어떤 인간으로서의 굉장히 자연적인 욕망과 다른다 할지라도 그 예, 말대로 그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 알게 모르게 기독교인이 그냥 자연적인 인간의 욕망에 예수를 기들이려고 하는 시도일 수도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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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결과적으로 우리는 우리의 참된 하나님을 그냥 우리가 만들고 싶어하는 신으로 만들어버리게 됩니다.
네. 음.
그러면 결과적으로 기독교 신앙을 배반하게 된다. 우리 스스로.
음. 음.
그런 문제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역사적 예수 탐구는 꼭 어떤 그런 회의주의적인 시선 때문이 아니라 정말 참다운 어떤 성숙한 신앙을 추구하려는 길 가운데서도 반드시 마주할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어, 수단이다.
네. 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 앞으로 저도 이렇게 대답해야겠네요.
<laughs>
그럼 편집장님이 생각하는 이 책을 읽- 읽는 팁.
이 책 가지고 잘난 척하는 법을 알려드리자면 이른바 칸트의 유명한 세 가지 질문 있잖아요.
음. 아, 네.
네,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음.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나는 무엇을 희망할 수 있는가?
음.
제가 보기엔 저는 저의 심증인데 확실하진 않아요.
네.
저는 데일 앨리슨이 그 세 가지 질문을 문제를 품고 작업을 했다고 생각해요.
오.
나는 역사적 예수에 대해서 얼마나 알 수 있는가?
네.
그리고 역사적 예수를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어.
그 다음에 역사적 예수에게 무엇을 희망할 수 있는가?
오, 그렇게 보니까 딱 구조가 맞는 것 같네요.
그렇죠.
네.
저는 그, 그 질문을 가지고 앨리슨이 아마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그러니까는 이 독자분들도 그런 질문을 가지고 이 책을 보신다면 나름대로 이 카테고리가 정리가 될 거예요.
어. 음. 오, 네.
네. 역사적 예수에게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앨리슨은 어떻게 얘기했나 정리를 하고, 무, 그 역사적 예수를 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네. 음.
앨리슨은 어떻게 얘기했나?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뭐, 앨리슨은 역사적 예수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희망할 수 있다고 얘기했나?
음. 어.
그 다음 나는 어떻게 생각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 책에 대해서 굉장히 잘 정리가 되고 더 깊은 얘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음. 음. 오, 진짜 좋은 팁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편집장님이 준비한 한방.
그러니까는 굉장히 날카로운 지성, 그리고 이제 본인의 말을 들리면 어, 의심을 하면서 이제 이해를 추구했던 어떤 신학자의 여정을 잘 보여주고, 그러면서 실제로 굉장히 비크리티컬하고 굉장히 비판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날카롭고 본인의 논지도 굉장히 명쾌하게 진행하는데, 저는 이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그런 여정 끝에 굉장히 감동적인 신앙 고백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네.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전 마지막 장 이 결론부가 사실상 앨리슨의 신앙 고백이라고 생각하는데, 신약학자가 고백을 한다면 이런 식으로 한다.
네. 음. 음.
신약학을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역사적 예수의 탐구에 정말 진심이었던 사람이 고백을 한다면 이렇게 아름다운 문장이 나올 수 있다는 걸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음.
이백칠십구 페이지부터 예수 전승은 함박 웃음을 짓기도 하고 고통스럽게 통곡하기도 하는 예수, 하느님의 임재와 부재를 아는 예수, 우리 중 일부가 죽기 훨씬 전에 경험하는 천국과 지옥을 삶에서 체험한 예수를 보여준다. 예수는 우리가 체험하는 정반대의 경험들을 받아들일 만큼 충분히 큰 존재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에게 공감하며 그의 말에 설득된다. 인간 실존에 대한 신뢰할 만한 해석에는 반드시 대다수의 삶을 특징짓는 날카로운 연극성을 받아들이려는 노력이 들어있어야 한다. 우리는 비교적 잘 살아가는 와중에도 불안과 분노에 사로잡힌다. 우리는 매일 우리 자신의 악의, 어리숙함과 마주한다. 죄와 죄책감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 삶은 육체와 정신의 고통으로 괴롭고 늘 의미 없이 제멋대로 발생하는 사건, 사고의 희생자가 된다. 뭔가 항상 잘못되고 있다. 우리에게 나쁜 상황이 발생하지 않으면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이 잘못된다. 그리고 그 모든 불행 위에는 죽음이라는 영원한 수위가 깔려있다. 우리는 꽃 피우고 번성하다가 시들고 소멸한다. 죽은 뒤 다른 사람들에게 잠시 기억되다가 잊히는 것이 우리의 잔혹한 운명이다. 하지만 그러한 불행과 비통 가운데서도 불가해한 섭리로 인해 우리는 때때로 진선미를 보고 우정과 사랑을 나누고 웃음과 기쁨을 맛보며 지식과 지혜를 접한다. 그리고 더 나아가 종교적 믿음을 가진 이들은 때때로 수수께끼 같은 은총을 통해 형언할 수 없는 사랑의 하느님이 자신과 함께 있다고 믿는다. 이렇게 인간의 경험, 특히 종교적 경험은 강력한 역설을 제시한다. 어쩌면 파스칼이 신이 존재한다는 것을 이해할 수 없고 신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도 이해할 수 없다라고 쓸 때 파악한 진실은 바로 이것일지도 모른다. 예수의 말과 생애는 이 모든 것을 꼭 맞게 표현한다. 인간 경험의 양극단은 종말에 대한 기대에 담긴 양극단, 찬미와 십자가가 공존하는 삶으로 생생하게 표현된다. 예수가 미래의 축복에 대해서만 알고 있는 것처럼 행세했다면 우리는 그에게 등을 돌렸을 것이다. 그랬다면 그의 믿음은 삶의 고통과 공포에서 벗어나려는 가망 없는 현실 도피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예수가 죽음이라는 운명과 종말의 환난에 대해서만 말했다면 그의 희망이 너무 보잘것없고 그와 하나님 사이의 거리가 너무 멀다고 판단했을 것이다. 하지만 예수는 그렇지 않았다. 현재의 환난 및 앞으로 올 환난뿐 아니라 현재에 일어나는 구원과 앞으로 올 구원을 선포했기에, 현재와 미래를 모두 살아갔기에 우리는 그리를 기리고 신뢰한다. 그에게 죽음과 삶은 승자 없이 영원히 번갈아 등장하는 여름과 가을이 아니었다. 예수는 악마의 존재를 믿었던 것으로 보이지만 그보다 하느님을 훨씬 더 믿었다.
예수의 선과 악에 대한 이원론은 절대적 이원론이 아니라 상대적인 것이었다. 악은 반드시 패함으로 무승부는 있을 수 없다. 하나님의 사랑과 선함은 모든 것을 이긴다. 따라서 대립하는 것들은 상호 보완적인 것이 아니라 서로 적대하는 것이며 동등한 것이 아니라 순차적인 것이다. 결국에는 선한 것이 나쁜 것을 없앤다. 그리고 다른 많은 경우와 마찬가지로 예수는 이러한 자신의 가르침을 몸소 삶으로 보여주었다. 부활과 십자가의 무덤은 균형을 이루지 않는다. 부활이 그 모든 것을 이긴다.
음. 저는 좀 앨리슨이 약간 그런 학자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신학 연구하는 분들을 보면 그래서 결국 그 연구를 통해서 그분이 알게 된 하나님은 어떤 분이지? 이런 게 좀 궁금해지잖아요.
네, 그렇죠.
그냥 연구 결과물일 뿐만 아니라 그, 그 삶의 연구의 과정이 그 사람에게 어떤 이제 그런 생각을 주었지?
네, 네, 네. 그렇죠.
이런 거를 이 책에서 되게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원래는 보통은 앨리슨도 여기서 지적하지만 그런 신약학자들은 자신의 믿음을 밝히는 거를 사실은 이런 공식적인 어떤 책이나 이런 걸 통해서 밝히는 걸 꺼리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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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특히나 어떤 이른바 복음주의 학자들이 아닌 좀 더 아카데믹한 학자이면 학자일수록 그걸 더 그런 경향이 강한데, 앨리슨은 놀랍게도 굉장히 아카데믹한 그런 탁월한 업적을 하고 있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과감하게 탐구를 통해서 얻은 깨달음과 이걸 녹여내서 자신의 신앙을 고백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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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 책이 바로 그 어떤 모든 것이 담겨 있는 게 바로 이 작은 책이다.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역사적 그리스도와 신학적 예수, 역사적 예수 탐구에 대한 성찰이라는 데일 앨리슨의 책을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네.
저는 약간 신학을 공부를 이제 시작한 분들은 꼭 이 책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헬무트 틸리케의 신학을 시작한 이들에겐가?
네, 네.
그거랑 이 책이 약간 두 개가 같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책은 약간 되게 따뜻하게 선배가 막 이렇게 나도 어, 그럴 때가 있었어 뭐 이런 느낌으로 얘기해준다면, 이분은 자기가 느꼈던 그 혼란을 되게 생생하게 얘기하면서 자기가 그걸 어떻게 극복해 가는지 여정을 되게 잘 보여주는 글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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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성서학을 접하고 또 신학을 공부하는 분들이 이 책을 읽으면은 좀 그 둘 사이를 어떻게 그 양극성을 극복해 가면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힌트를 얻지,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죠. 그리고 신학하는 길과 신앙하는 길이 너무 분열되지 않으면서 신학과 자신의 신학과 자신의 신앙을 어떤 식으로 어쨌든 둘 다 익어가게 할 수 있는가, 둘 다 성숙시켜갈 수 있는가, 그런 것을 모색하는 데 굉장히 도움을 줄 겁니다.
음, 네. 음, 음, 음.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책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